단 음식 자주 먹으면 뇌세포 망가진다. 건강한 소식을 알려드리는 헬프건강티비입니다. 첫 번째, 뇌의 보상회로 변화 및 중독 유발. 단 음식을 먹을 때 뇌에서는 도파민이라는 신경전달 물질이 분비되어 쾌락과 즐거움을 느끼게 됩니다. 반복적으로 단 음식을 섭취하면 뇌의 보상회로가 점점 단 음식에 적응해 더 자주 더 달콤한 음식을 찾게 되는 중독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기억력 및 학습 능력 저하. 설탕 등 당분이 많이 든 단 음식을 꾸준히 먹으면 뇌의 기억력과 학습 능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. 연구에 따르면 혈당 수치가 높은 사람일수록 기억력이 나쁘고 뇌의 기억과 학습을 담당하는 부위의 크기가 줄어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는 당뇨병이 없어도 당분의 과다 섭취만으로도 뇌 기능에 부정적 영향을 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. 세 번째, 기분 및 충동 조절 장애. 단 음식을 자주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리면서 뇌의 신경전달물질 균형이 깨질 수 있습니다. 단기적으로는 기분이 좋아지지만 반복되면 세로토닌 등 기분 조절 물질의 고갈로 오히려 우울감이나 불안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전전두엽의 억제성 뉴런 기능이 저하되어 충동 조절과 행동 통제 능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.